노후를 힘들게 하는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몸이 아프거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큰 문제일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건강 악화나 금전적인 문제는 노후를 힘들게 만드는 주 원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자식들이 모두 독립하고 배우자도 먼저 떠나면 홀로 남게 되죠. 어떤 분들은 혼자서도 잘 사는 법을 터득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며 살아갑니다. 이와는 반대로 외로움에 점점 깊이 빠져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뭘까요? 왜 어떤 이는 외로움을 잘 이겨내고 또 어떤 사람은 힘들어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노년의 외로움이 왜 그렇게 큰 문제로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외로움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말을 건넬 사람 하나 없고 얼굴 마주보며 함께 밥 먹으리가 없는 일상. 나이 드니 가장 견디기 힘든 건 혼자라는 외로움이라고 말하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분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78세 오경숙 씨는 그동안 사남매 뒷바라지하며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홀로 쓸쓸한 노년을 견디고 계십니다.
저는 60대 중반까지 돈 벌고 자식 뒷바라지하며 열심히 살았답니다. 젊은 시절에는 남편과 함께 세탁소를 운영했어요. 그 당시에 넉넉하지는 않았어도 자식들 키우고 먹고 사는데 걱정 없을 정도로는 벌었지요. 그런데 인생이라는 게 마음먹은 대로 흘러가지 않더군요. 남편이 지인 빚보증을 잘못 써는 바람에 한순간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 세탁소를 넘기고 살던 집도 정리하고 방 2개 있는 작은 월세집으로 이사했답니다. 그때부터 남의 식당에서 일을 했지요. 부지런하게 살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새 제 나이 78, 관절염에 당뇨까지 찾아오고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 평생 아끼며 성실하게 살았지만 남은 건 병든 몸과 허름하고 작은 아파트 한 채뿐이네요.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다 보니 어디가 아파도 병원 가는 걸 미루게 됩니다. 자식들한테 도움을 청하라고요? 아직은 손 벌리기가 좀 그래요. 그런데 돈 없고 몸 아픈 것보다 저를 더 힘들게 하는 건 외로움이랍니다. 6개월 전쯤에 남편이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저는 외톨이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또 어떤 분들은 자식 따라 멀리 이사를 갔습니다. 예전엔 여럿이 함께 산에도 가고 김장도 같이 담그고 했었는데 지금은 동네가 고요하기만 합니다. 자식들한테서는 안부 전화가 종종 오긴 하지만 별일 없죠? 밥은 먹었어요? 이런 몇 마디 하고 금세 끝입니다. 내가 조심스럽게 며칠 전에 병원 좀 다녀왔어라고 말하면 또 아픈 거냐며 달갑지 않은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프다는 말을 꺼내지 않게 되었어요. 나는 이제 자식한테 짐이구나 싶은 생각이 들면 참 서럽고 눈물도 납니다. 요즘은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도 있어요. 혼자서 밥을 먹고 혼자 텔레비전 보다 잠자리에 듭니다. 누군가가 다정한 얼굴로 오늘 기분 어떠세요? 잠은 잘 주무셨어요? 이렇게 물어만 줘도 하루가 조금은 덜 쓸쓸할 텐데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방금 전에 들은 사연에 공감하실 거예요. 자식들은 따로 나가 살고 배우자도 떠나고 혼자 되신 분들은 외롭죠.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건강도 점점 나빠져 관절은 성치 않고 만성질환은 일상이 되기도 합니다. 기운이 없어 외출도 줄어들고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외로움은 더욱 깊어지게 되죠. 그런데 노년기에 혼자 사는 남성의 경우에는 여성보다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여성은 대체로 자녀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동네 이웃들과도 꾸준히 사회적 관계를 형성합니다. 반면에 남성은 감정 표현이 서툴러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직장에서 은퇴 후 사람들과의 교류가 줄어들고 아내에게 의존하다가 아내가 먼저 떠나버리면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게다가 남성은 여성보다 건강에 대한 관리가 미비한 경향이 있습니다. 아프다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조차 어려워하죠. 결국 여성이든 남성이든 자신의 속마음을 편히 털어놓을 사람이 없다는 것. 이게 가장 아픈 외로움입니다. 이 외로움을 완전히 없애진 못해도 덜 느끼게 하는 방법은 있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씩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가벼운 인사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는 사람을 마주치면 먼저 밝은 얼굴로 안녕하세요 인사를 건네보세요. 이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거리가 조금 가까워집니다. 지인들에게 가끔 문자나 안부 전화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잘 지내시죠? 오늘 날씨 좋네요. 이런 말 한마디가 외로움의 벽을 허물어줍니다. 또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나가보세요. 집 근처 공원이나 버스 정류장, 마트 등. 그곳에서 자주 마주치는 사람들과 눈인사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안녕하세요라는 인사가 오가고 서서히 말문이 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취미 활동이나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반려동물 돌보기나 화초 가꾸기, 그림, 악기 등 뭔가 취미를 가지는 것은 일상의 지루함과 외로움을 이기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뭔가를 배우는 것도 외로움 극복에 효과적입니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 활용 교육, 악기 배우기, 노래교실 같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런 활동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 자체가 우리의 삶에 작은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사회적 관계망도 넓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외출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집에서도 가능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유튜브 건강정보 채널을 통해 건강관리 팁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역사 속 인물들의 이야기나 세계 문화유산 탐방 등의 다큐멘터리 방송을 시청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런 콘텐츠를 통해 지식을 쌓고 새로운 세상을 알아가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취미 활동을 하거나 새로운 지식을 쌓다 보면 그 과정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먼저 연락하기와 도움 요청하기입니다. 외로움이 깊어지면 혼자서 견디기 어려워지죠. 그럴 때는 자녀나 지인에게 먼저 전화를 하거나 또는 문자를 보내서 소통을 시도해 보세요. 누군가 연락해 주기를 기다리기만 하기보다는 때로는 먼저 연락해 몇 마디라도 건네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이 덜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외로움에 짓눌려 괴로울 때는 도움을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나 친구 또는 심리상담센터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보건소 정신건강센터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세요. 외로움과 고립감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이겨내는 네 번째 방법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몸이 굳어지면 그만큼 마음도 점차 굳어지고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며 두 팔을 쭉 펴보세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실버 체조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몸을 풀어주는 것이 마음을 풀어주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가 운동을 하면 더 좋은데 외출이 어렵다면 집안에서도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을 찾아보세요. 신체 활동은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게 그 시간을 즐겨보세요. 옆에 아무도 없다는 건 쓸쓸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 마시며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거예요. 가요나 클래식, 찬송가 등 모두 괜찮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죠. 음악은 그 자체로 우리의 기분을 전환시켜주고 우울함을 덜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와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음악은 뇌에서 행복 호르몬을 분비해 사람들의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클래식 음악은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힐링하고 외로움을 덜어내보세요. 더불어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에 햇볕을 쬐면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맑아지고 밤잠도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보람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 쓰레기 줍기 같은 환경미화 활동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운동 겸 할 수 있어서 좋답니다. 게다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하시지 말고 복지관이나 자원봉사센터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해보세요. 또는 자신이 잘하는 재능기부 봉사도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작은 봉사일지라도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외로움도 덜 느끼게 될 거예요. 이처럼 작은 변화가 쌓여가면서 그동안 무겁게 느껴졌던 외로움이 서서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볍게 안녕하세요 한마디 건네보세요. 이 한마디가 내일의 따뜻한 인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의 만남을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